아, 많이 떨어졌다. 간밤에는 비가 온 것은 아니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길이 다 없어졌어요. 그리고 지금 현재는 비가 제법 내리고 있습니다. 맨발 벗으시는 분, 걸으시는 분들은 아직 나오신 분이 안 계시고 저만 나와 있고요. 저 체육시설에 한 분이 운동을 하러 나와 계십니다. 여기는 아직 비가 소나무에 가려져서 내림이 느껴지지는 않습니다.
어차피 저희는 접지를 목적으로 또 지압을 목적으로 나와서 걸으니까 오늘 같은 날, 비 오는 날 흙길을 밟는 것은 접지의 효과가 다른 날보다 배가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비 오는 날 접지 운동은 축복이라고 늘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. 오늘 짧은 시간에 열심히 걷고 내려가겠습니다. 네. 꼭 내가 카메라를 키면은 소리를 안 내.
고기가 안 받는 거야.
모르겠어. 고기가 안 받는 건지. 근데 날개 달린 거를 특별히 닭고기하고.
음, 좋아하는데 먹지 말라.
아니, 그렇게 해서 고기를 어릴 때 많이 먹어보질 않아서 그렇게 좋아는 안 해요. 그런데 먹게 되잖아요. 사회생활도 하고 뭐 그러면.
요즘은 나이가 드니까요, 고기가 좋더라고.
그거 그렇죠. 저도 그래서 꼭 매일 조금씩 먹거든요.
어, 고기가 좋더라고.
그래서 조금씩 먹는데 어제 그 강의는 서울대 계시다가 나오신 병리학과 교수였더라고.
어,
그런데 그냥 채식 위주의, 그분은 지금 이렇게 환자들을 아마 지방에 그 시설을 갖고 케어를 하시고 계시나 봐.
어, 어,
그래갖고 그거를 설명을 하시더라고. 근데 저는 뭐 그냥 제가 이때까지 먹던 식, 식습관대로 먹는 것이 제일 편한 것 같아.
그래.
내가 먹던 것이 제일 편한 것 같아요.
어, 좀 낯선 거 먹으면 맛 탈이 나고.
예, 예, 예. 이게 돼지고기도 조금은 먹었었죠. 이게 중간 가게.
돼지고기도 앞다리살, 목살 이런 거는 좋아요.
어, 예, 이게는 기름도 없고 그런데 지금은 그냥 일체 안 먹고 그냥 소고기만. 사실 소고기가 돼지고기보다 못하잖아요.
음.
그런데도
돼지고기 앞, 앞다리살은 기름이 없어요.
그리고 근데 이상하게 그 돼지고기는 아, 먹지 말라 그래서 그런지 체질식 하는 데서는 사실은 제일 좋대요.
그게 좋아. 그 삶으면은 기름기도 없고 좋아요.
예. 기름기 빠지잖아요. 그래서 수육을 근데 제일 좋대는데 그게 엘러지가 생기니까 <laughs> 아, 그래서 그냥 소고기만 조금씩, 많이는 안 먹어요.
어,
전에는 뭐 먹을 때 또 확 먹기도 했는데 요즘은 그냥 하루에 양을 조금씩 그냥 채워 먹는다고.
음,
한 육십 킬로그램 체중에 일 그램씩 먹으려면요.
음,
어, 내 체중에 육십이면 한 육십 그램, 백이면 백 그램 정도 먹으라 그러는데 그냥 조금
음. 뭐 한, 하루에 한 요만큼만 먹어도 돼.
요만큼이야.
어, 맞아요.
계란 크기만큼이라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 뭐 그거는 근데 그게 매일 먹기가 쉽지 않아.
음, 진짜 쉽지 않아.
예, 그게 어, 맞아 맞아.
뭐 가다가 왕창 가요.
안 먹다가 그냥 확 먹게 되고 그러는데.
조금씩 조금씩 그냥 소분해 놓고 먹을 때 먹고 안 먹을 때는 그냥 단백질 딴 거를 섭취하고. 되게 콩류를 어제 설명을 많이 하더라고.
콩물은
예, 콩류를. 근데 저는 콩류를 원래 싫어했어요.
음.
근데 지금은 먹지만 <laughs> 좋은 거는 다 안 먹고 된장, 콩나물, 또 콩밥, 두부 뭐 이런 거를 별로 안 먹었어요.
예.
근데 근데 지금은 예, 그 먹어요.
그런 게 소화도 잘 되고 제일 좋, 좋은 건
그게 이제는 먹어야 될, 뭐 확실히
이제는 많이 먹지 말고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조금씩은 다 먹어요.
예, 담배 단백질을 잘 먹어야지 배변이 괜찮은 것 같아요.
예.
저, 저 같은 경우는.
맞아요. 그건 맞아.
그래서 예, 그래서 아, 이거는 먹어야 되는 음식인가 보다 생각하고
지금 몇 시세요?
못할 예?
몇 시?
지금.